팬들한테 선물로 입욕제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귀여운 입욕제 하나씩 가지고 이렇게 다닙니다.
너무 귀엽다.
그래서 네, 그리고 저는
진짜 귀엽다.
향수를 이렇게 챙겨 다닌다고?
향수를 하나 3개 이상 기본은
이렇게 많이?
아, 진짜.
챙기고 다니는 것 같아요. 네.
진짜요?
제가 또 향에 민감한 하라라서 네, 이것도
역시 향을 좋아하는. 그럼요. 그쵸. 향하라, 향하라.
향하라, 향하라.
<laughs>
비타민 C 얼굴에 이제 또
아.
어.
꼭 챙겨 다니는 아이템이고 혹시 모르니 밴드.
우리 엄마 맞다니까?
밴드 이렇게 3개나 챙겨온다고?
아, 그냥 <laughs> 예뻐서 또 있어요.
<laughs>
제가 또 이건
이건 뭐야? 되게 특이한 거 많이 갖고 지난.
이거 코!
아, 비염.
비염이 심하시군요.
비염이 조금 살짝 있어서 이 가루에 타서 이렇게 이것도 챙겨
<laughs> 아, 맞아, 맞아.
코. 코 이렇게 넣으면 반대로 나오죠, 이렇게.
다니고 반대로 나오고.
그거 되게 추한데, 그지?
그니까. 근데 어느 나라에 가면은 물이 좀 안 맞고 공기가 안 맞으면은 감기에 쉽게 걸리잖아요.
방송에서 절대 할 수 없어. 물이 좀 안 맞거나 공기가 안 맞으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항상 건강에 좀 위주로 많이 챙기고 다니는 스타일이고 또 <laughs> 너트 이런 거.
맞아. 아, 쓰면 안 돼도 있네요.
엄마. 네, 수면 안대도 있고 또 이것도 알잖아요. 또 비행기 자리 따뜻하게.
따뜻하게.